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네, 오늘도 저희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또 이렇게 올립니다. 오늘 이 수요일 아침도 매일 한 말씀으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조금 더 이렇게 아름답게 빚어지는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예레미야 2장 우리 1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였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네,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예레미야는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예레미야의 첫 설교입니다. 사랑하는 연인이 있었습니다. 광야라는 척박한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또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소산의 첫 열매로 삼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것이었고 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스라엘에게 기름진 땅과 그 열매를 주셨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자로부터 원하는 것을 얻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더니 하나님 말씀에 귀를 닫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반역하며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는 아주 이 후한무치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자기 욕망에 익숙해진 자의 행태 그대로였습니다. 타락과 우상숭배, 연애로 이야기하자면 바람이 난 것입니다. 그것도 나무가 뿌리채 뽑힐 심한 바람이 났습니다. 우리 마지막 13절 말씀에서 이렇게 비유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한마디로 하나님을 버린 것이었고 또 다른 신, 즉 우상을 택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앞에 두 개의 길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물로 가는 길이었고 또 하나는 웅덩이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우물이란 가만히 있어도 땅속 깊은 곳에서 시원한 생수가 솟아납니다. 반면에 웅덩이는 움푹하게 파여서 주변에 물이 모여드는 곳입니다. 이러한 두 개의 길 앞에서 어떤 길로 가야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하였습니다. 그들이 내린 결론은 우물이 아니라 웅덩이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볼 때 우물은 너무 좁고 깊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퍼서 마시는 것이 불편하고 또 부적합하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웅덩이는 크고 넓기 때문에 언제든지 손쉽게 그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더 크고 더 넓은 웅덩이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원하는 그 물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그래서 신바람이 난 그들은 더 넓고 더 큰 웅덩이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그들은 땅을 치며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열심히 웅덩이를 파고 또 많은 물들이 모아졌지만 그 웅덩이는 터진 웅덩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물들이 흘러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잠시 후에 보면 그 물들이 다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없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겠습니까? 우리 5절의 표현도 이와 비슷합니다. 또 굉장히 표현도 재밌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했다. 최대한 이 원문의 느낌을 살린다면 이렇습니다. 바람을 피더니 바람을 맞았구나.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헛되다라고 하는 단어가 헤벨이라는 단어입니다. 헤벨. 이 단어는 주로 우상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곧 헛된 것입니다. 5절의 마지막 표현은 헤벨하더니 헤벨되었네 라는 겁니다. 즉 우상을 쫓더니 결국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은 좀 길었지만 아주 단순하게 요약해서 말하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입니다. 주님을 심으면 생수가 나지만 우상을 심으면 정말 이렇게 터진 웅덩이에 물 붓듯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8절에 보면 이 진리의 무서움이 보입니다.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요즘 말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목사가 하나님을 모르고 법을 다루는 사람이 정의가 무엇인지 모르며 하나님의 선물인 은사를 받은 자들이 그 은사로 하나님을 모독하고 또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이들이 오히려 세상에서의 성공을 선포하고 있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욕심 때문입니다. 당시 우상, 헤벨이라는 단어가 뜻하는 신은 주로 바알이었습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당시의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풍요로움을 더 쫓았던 셈입니다. 하나님을 잃으면 욕심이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늘 묵상하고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은 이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욕심에 헛된 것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영성에는 요행이 없습니다. 저절로 영성이 깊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칙은 단호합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하나님을 심으면 하나님이 나고 우상을 심으면 우상이 납니다. 사랑을 심으면 사랑이 나고 미움을 심으면 미움이 납니다. 생명의 하나님을 심으면 내가 그 생명으로 살게 되고 욕심의 우상을 심으면 내가 그 욕심으로 결국 죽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그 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결과도 아주 아주 달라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무엇을 심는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들을 심어서 그 생수가, 그 생명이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서 메마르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